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동일교회 청년부 백정은?
동일교회 청년부 임원 이수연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이렇게 모인 이유가 있습니다. 곧 다가올 날 때문인데요. 무슨 날이죠?
네, 곧 성년의 날이 다가오는데요. 그래서 성년의 날을 맞이하여 새내기 두 친구를 모시고 밥도 먹고 서로 얘기도 하면서 추억을 한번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네, 이 자리에 나와 계신 두 분을 소개시켜드리고자 하는데요. 소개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올해 새내기가 된 이은지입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뉴페이스 김예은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이제 새내기로 올라온 지 거의 5개월이 다 돼가요. 그동안에 저희한테 하고 싶었던, 또 청년부들한테 하고 싶었던 질문들도 많았을 거고, 또 저희도 사실 너무 궁금한 게 많았었는데, 수연이가 질문을 하나 준비했죠.
네네네.
소개.
저는 고등부에서 청년부로 올라올 때 사실 청년부에서 하고 싶었던 활동들도 많았고 사실 로망이라면 로망인 것들도 사실 조금 몇 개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질문을 해보고 싶은 게 청년부에 올라왔을 때 하고 싶었던 활동이나 혹시 로망 같은 게 좀 있을까요?
저는 고등부와는 이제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청년부에서는 다들 어떻게 친해지시는지 궁금합니다.
저희가 사실 청년부에 찾아보면 많은 모임들이 있어요. 순모임도 있고 동아리도 있고 사실 찾아보면 되게 여러 모임들이 많은데 순모임이나 동아리를 통해서 청년부 지체들과 한번 친해져 보는 건 어떨까요?
좋네요.
좋은 것 같아요.
좋아요.
<laughs> 또 우리 예은이는 청년부들한테 하고 싶은 질문이 있을까요?
<laughs>
대학교에 CC랑 과 CC가 있잖아요. 과 CC는 하지 말라고. 근데 교회 CC는 해도 되는지.
수연이 생각은 어떤가요?
저는 이 문제에 대답할 수 없어요. 저는 연애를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럼 현재 이제 청년부 안에서 좀 CC가 좀 많잖아요.
네. 네네.
좀 보기에 추천을 할 만한가요?
저는 사실 추천을 하는 바입니다. 저는 추천을 하는 바인데 그거에 대해서는 지금 10년째 CC를 하고 계신 정원 간사님께 답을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합니다. 왜냐면 어쨌든 믿음의 신앙 안에서 같이 하나님 얘기도 하고 또 건강한 교제를 할 수 있는 또 기회이고 또 동일교회 안에 워낙에 좋은 청년들이 많아요. 그래서 서로 함께 만나면 우리 형제자매들의 손실 없이 <laughs> 자 이렇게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건강한 교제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사실 저도 한 10년 정도 교제를 하는데 행복합니다.
잘 찾아보세요.
아직도 너무 좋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인 것 같고 또 그 은혜 안에서 교제하는 걸 저는 강추 드리는 바입니다. 근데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잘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또 코로나 시대잖아요. 이제 20살 돼서 대학생활을 막 하려고 하는데 또 코로나라는 이런 팬데믹 사태가 있는데 요즘 어때요? 대학생활을 좀 하실만 하신가요?
저는 이제 여대다 보니까 여대가 과팅이 많이 들어온다 하잖아요. 근데 저희 학교는 한 번도 대면 수업을 간 적이 없기 때문에 시험도 비대면으로 처리가 돼서 대학 생활을 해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아직 로망은 있습니다.
안타깝네요.
대학 생활에 대한.
로망.
로망 있다.
혹시 로망을 한번 물어봐도 될까요? 제 로망은 그거였거든요. 전공책 들고 한 손에 뭐든 들고 걸어다니는 거예요.
노트북.
그 캠퍼스를. 그걸 걸어다니는 걸 해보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전공책이 되게 무겁더라고요. <laughs> 전 바로 포기했습니다. 그런 로망들이 혹시 있을까요?
아무래도 저는 이제 저희 학교 쪽이 거리가 이쁘다 보니까 거기에 봄에 걸어가서 놀고 싶었는데 그 부분이 안 돼서 네, 아쉽네요.
조금 아쉽나요?
아무래도 20살이니까 더 놀고 싶고 이런 것도 또 있을 것 같은데 요즘 이제 날씨도 바뀌었고 날씨가 너무 따뜻하잖아요. 놀러 가고 싶잖아요.
아, 너무 놀러 가고 싶죠.
네.
어디 놀러 가고 싶은 거나 원래 청년 보면 옛날에 캠프도 가고 그랬었는데
아, 정말.
요즘 어떻게 뭐 하고 놀아요?
저는 솔직히 놀 시간이 별로 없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친구들끼리 요 앞에 그냥 나가는 정도?
소소하게 만나서, 소소하게 만나서.
네, 소소하게만 만나고 있고 이제 그런 좀 캠프도 가보고 싶고 캠프파이어 이런 거 네, 캠핑도 하고 싶고.
해보고 싶어요. <laughs> 너무 좋지. 예전에는 저희 수련회 가면 나가서 한 1박 2일 정도, 막 2박 3일 정도 막 놀고 그랬어요. 밤새서.
너무 해보고 싶죠.
재밌겠죠?
네.
꼭 그런 걸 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그러고 보니까 사실 저희는 좀 특별한 추억이 있는 것 같아요. 오늘 구성 멤버가 정말 이렇게 될지 몰랐지만 우리 같은 반이었죠? <laughs> 고등부 때 제가
맞아요. 고등부 8반이었죠, 우리. 아주 기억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선생님이었고 또 학생들로서 만났는데 이제 청년부에서 이제 또 올라오니까 저 언니라고 불러주실 거죠? <laughs> 불러주세요.
당연하죠, 당연하죠.
네. 그래서 되게 예전에는 고등학생이라고 생각했다면 굉장히 많이 성숙해지고 1년, 2년 사이에 굉장히 성숙해지고 되게 아름다워지신 것 같아요. 근데 그래서 좀 궁금한 건 남자친구 있으신가요?
아니.
<laughs> 왜 남자친구 왜 안 만드시는 건지.
저요? 저는 자만추기 때문에.
아, 자만추. 알죠, 알죠, 자만추.
자만추?
네, 이제 언니랑 같이 자만추를 꿈꾸기 때문에.
혹시 운명이 살짝 섞여 있나요?
저는 운명은 살짝.
아, 운명은 아니야? 알았어요, 알았어요.
예은이는 어때요?
저는 12월에 헤어졌기 때문에 요새 발라드 음악 들으면서
역시 우리나라 이별곡에 한번 하고 계시는군요.
네.
가사 보면서 눈물 흘리고.
아, 눈물까지.
진짜 와.
나
발라드 요즘에 뭐 좋아해?
요즘에 꿈속에 너?
누가 부르는 거지?
가수는 잘 몰라요. 그냥 노래만 들어요.
아, 가수 몰라. <laughs> 꿈속에 너 한번 들어봐야겠네.
가사가 얼마나 진정성 있었으면.
그리고 우리가 만난 게 예전에 사실은 작년에 한번 모이려고 그랬었죠.
맞아요, 맞아요. 영화 보기로 했었죠, 저희?
네.
맞아요. 네, 영화를 보기로 했었는데 계속 코로나가 터져서 좀 미뤄졌었던 부분들이 있는데 제가 그래서 너무 죄송한 마음도 있고 너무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만나는 날이 좀 기대가 돼서 작은 선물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
<laughs>
진짜요?
진짜요?
상자 한 번만 좀 <laughs> 주실 수 있으세요?
이건 대본에 없던 건데?
어머, 어머, 어머.
네.
어쩌면 좋아.
네, 너무, 성수 너무 고마워요.
<laughs> 뿌이 한 번만 해주고 가세요. <laughs>
그래서 사실은 일단 편지를 좀
헐.
좀 좋아.
우리 고양이 이렇게 해서 준비를 했고, 사실 두 분에게 이제 새내기시잖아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좀 하나는 다이어리, 하나는 또 이게 되게 유명한 거예요. 딸아, 너는 나의 보석이란다 라는 책인데 저기를 한번 <laughs> 바라봐 주실 수 있으세요?
이거 한번 들고 해주세요.
아, 이거요? 그,
<laughs> 그 알죠? 유튜브 감성.
유튜브 감성.
<laughs> 오늘 노래 들으면서 같이
너무 많이 쓰지 못했어요.
나 눈물 한번
제목이 뭐라고요?
꿈속에 너, 맞죠?
흘리면서 꿈속에 너.
꿈속에 너.
꿈속에 너, 꿈속에 너.
<laughs> 꿈속에 한번.
네, 꿈속에 한번 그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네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저희 청년부랑 또 목사님, 저희 목사님 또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저희 정혜영 목사님 진짜 재밌고 또 웃기거든요.
맞아요. 네.
혹시 예배를 드리시면서 좀 목사님한테 또 궁금하셨던 거 있으신지.
이렇게 실제로 뵌 건 처음이었는데 되게 좋으신 분 같더라고요. 그 잠깐 사이에도 엄청 친근하게 다가와 주셔가지고.
<laughs> 맞아요.
잘생기셨어요.
잘생
역시, 역시, 역시.
짱이죠.
최고의 목사님이죠.
또 교회 안 계신가.
목사님, 보고 계시죠?
네.
<laughs> 목사님, 보고 계시죠?
<laughs>
<laughs>
아까 이렇게 했지. <laughs> 한번 보여주시죠.
목사님, 보고 계시죠?
짱입니다.
<laughs> 따랑따랑. 목사님, 보고 계시죠? <laughs>
오늘 사실 사부 예배 오늘 처음 드리신 걸로 알고 있는데 현장에서 어떠셨나요?
아, 네.
청년들 좀 많이 이렇게 축복하면서 보니까 다 잘생겼죠?
네.
예쁘고.
뒤통수만 봐가지고.
맨 뒤에, 아쉽다.
맨 뒤에 있어가지고.
아쉬워. 다음에는 좀 이렇게 청년부들이랑 부원들이랑 좀 지체들이랑 함께 할 수 있는 시간 많이 가져서 잘생기고 예쁜 얼굴들 <laughs> 많이 보시고 또 예쁘신 얼굴들도 많이 비춰주시고
혹시 몰라요, CC가 가능할지.
그런 시간들이 있었으면 좋겠네, 정말.
<laughs>
혹시 이상형이 있나요? 만나고 싶은 이상형.
이상형. 구체적이어도 좋아요. 구체적일수록 좋아요.
뭔가 편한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편한 느낌.
네. 뭔가 살짝 귀여운 상?
귀여운 상.
이게 본론이네. 귀여운 상.
약간 쑥스러워하는 사람 좋아해요?
귀여운 상 어떤 느낌?
아니면 적극적인 사람 좋아해요?
근데 제가 좀 낯을 가리다 보니까 적당히 적극적이신, 네.
적당히 적극적. 약간 상은 갱얼지상 좋아하시나요?
<laughs> 갱얼지상 엄청 좋아해.
갱얼지상? 저 갱얼지상 진짜 좋아하거든요.
네. 저도요.
갱얼지상 좋아하세요? 어떤 상 좋아하세요?
저요? 얼굴을 진짜 안 보긴 했는데 그래도 귀여운?
귀여운 갱얼지상?
아, 저 갱을지.
갱얼지상? 갱얼지상? 갱얼지상?
갱을지상.
귀여워. 너도 이거 계속 봐. 너도 일종 알아. 넷이서. 아, 귀여워.
네, 오늘 이렇게 밥도 먹고 서로 얘기도 나눠봤는데요. 어떻게 즐거우셨나요?
네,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 좋은 추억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촬영하는 것도 좋은 경험이었고 촬영해주신 분들도 수고 많으셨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laughs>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도 저희 이런 촬영 있으면 또 도와주실 수도 있나요?
당연하죠.
언제든 전화할게요.
네, 그럼 앞으로 청년부 생활 아주 잘 두 분 다 잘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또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럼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빠이빠이.
감사합니다.